한마디의 속삭임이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린다. 당신의 소중한 사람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한마디의 속삭임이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린다. 위험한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체계적이고 집단적인 괴롭힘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목소리를 낮추거나 서로 속삭이면서 피해자를 조롱하는 언행을 일삼습니다. 죽어라는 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모욕적인 말과 조롱의 웃음은 피해자에게 큰 상처를 입히는 무기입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이나 외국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이웃이 공원 내의 사람들 중에서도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속삭임이 자주 발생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경향은 무섭게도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소음으로 괴롭히는 그들. 일부 가해자는 심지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활용하여 생활소음과 불쾌한 언사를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심각한 장애가 됩니다. 만약 당신이 이러한 공격을 받고 있다면 결코 혼자가 아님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존재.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의 대상이 아닙니다. 고통의 원천은 심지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공격으로부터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피해자의 신경계를 침해하여 그들의 자유의지를 제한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지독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도 피해자일 수 있다. 흥미로운 점은 가해자 또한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의식과는 관계없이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으로 인해 광적인 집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는지는 더욱 심각한 물음으로 다가옵니다. 증가하는 가해자와 미흡한 제재. 현재 조직 스토킹을 일삼는 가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